성도 여러분, 오늘은 팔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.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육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. 여호와의 구원의 날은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그날에는 이스라엘의 원수들을 심판하시는 날이라, 그런 말씀이죠. 이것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과도 일치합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세상에 오시는 날은 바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는 날인데, 그 구원하는 날은 바로 악한 자들을 심판하고 악한 자와 마귀를 영원한 불못에 던지시는 그런 날이 될 것입니다. 오늘 성경에 바로 그런 내용이 적혀져 있는 것입니다. 육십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에돔에서 오는 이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누구냐? 그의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? 그는 나인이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이니라. 지금 하나님께서는 에돔에서부터 오시고 그리고 보스라에서부터 오신다, 그렇게 말씀했는데, 이 에돔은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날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또 그것을 잘 됐다고 그렇게 비웃는 그런 자들이었던 것입니다. 이렇게 예루살렘의 몰락을 기뻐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. 어떻게 심판하십니까? 이 절 보면은 어찌하여 내 의복이 붉으며 내 옷이 포도즙 틀을 밟는 자 같으냐. 그 옷이 붉다. 이 에돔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붉다는 뜻이거든요. 그런데 그의 옷이, 하나님의 옷이 붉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포도즙이 튄 것처럼 그렇게 붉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? 삼 절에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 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즙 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니 이는 내 원수 갚는 날이 내 마음에 있고 내가 구속할 해가 왔으나. 여러분, 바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. 마치 악인들을 포도즙 틀에서 포도를, 포도를 밟는 것처럼 그렇게 짓밟아 그들을 멸망시킨 것입니다. 그래서 그들의 선혈, 피가 튀어서 이 하나님의 옷에 이 피가 묻어서 그것이 붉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. 어떤 사람들은 이 출애굽 당시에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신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지 않느냐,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것은 결코 잔인한 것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훨씬 더 잔인하게 했기 때문이에요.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애굽 나라에서 많은 핍박을 받고 그리고 비돔과 람셋 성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뼈아프게 노예 생활을 하며 죽임을 당했던 것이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괴롭히고 자기 백성을 학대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심판하시고 그 신들을 심판하시는 것이 열 가지 재앙이죠. 오늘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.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그리고 선한 자들을 악하게 억압하는 모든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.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을 때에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믿고 우리가 보복하는 일을 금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을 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기도드리시겠습니다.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의 구원은 심판과 함께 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주여, 우리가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자들을 용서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. 오늘도 그 심판을 신뢰하고 선을 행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